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분양권, 너는 도대체 정체가 뭐니? 라는 주제로 한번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이 분양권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실체가 없는 권리죠. 어떤 새 집을 얻을 수 있는 권리, 과연 분양권이 어떤 성격이고 또 세금은 어떻게 되는지, 이게 집으로 봐야 되는지 아닌지 많이들 헷갈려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오늘도 세금 줄여주는 남자, 국민은행 WM투자자문부장을 맡고 계신 원종훈 세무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자, 분양권들 많이들 궁금해하세요.
네.
분양권들 매매도 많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부동산 대책으로 또 분양권 관련도 또 규정이 바뀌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말씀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자, 분양권 집입니까 아닙니까?
집은 아니죠.
네, 집은 아니죠.
네. 이건 권리라고 보는데 세법에서도 분양권과 입주권을 어떻게 구분하도록 되어 있냐면 분양권과 입주권은 조금 구분을 좀 해줄 필요는 있습니다.
네, 다르죠. 네,
분양권은 일반적으로 분양으로 이 주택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를 이제 갖게 되는 거고, 보통 입주권은 재건축, 재개발 조합원의 지위죠.
네,
요거를 보통 입주권이라고 하는데, 하여튼 조금 차이는 있지만 앞으로 주택을 받을 수 있는 권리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이번 7월 달에 발표된 부동산 대책으로 분양권을 앞으로 집으로 보게 됐다. 그동안은 집으로 보지 않았는데요. 주택수 산정할 때 앞으로 집으로 보게 됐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일단은 이 분양권이 주택을 보는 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라는 부분을 먼저 점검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 주택의 숫자에 따라서 이제 취득세가 달라지게 되죠.
네. 네.
그 다음에 주택의 숫자에 따라서 내가 1주택에 대한 양도소득세 비과세를 받을 거냐 말 거냐를 판단을 할 수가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주택 숫자에 따라서 양도소득세가 중과세가 되고 장기보유공제를 못 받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이때 분양권이 주택 숫자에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냐가 이렇게 굉장히 영향을 많이 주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은 보유하고 있는 분양권은 주택으로 보지 않고 있는데요. 내년 1월 이후 이제 집을 팔 경우에는 분양권도 집으로 보겠다 이런 겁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부동산 대책의 일환으로 이제 분양시장도 조금 가라앉히기 위해서 분양권에 대해서도 드디어 이제 주택수 산정에 포함하기로 한 것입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제 아파트 청약 시장에도 좀 영향을 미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예. 주택수 산정에서 또 제외되는 분양권도 있다 그러더라고요.
분양권도 이 취득세를 계산할 때 주택으로 보도록 되어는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지난 시간에도 잠깐 나왔지만 1억 원 이하의 주택을 취득하거나 1억 원 이하의 오피스텔을 취득할 때 사실 자기 자신도 중과세 대상에서 빠지고 다른 주택의 취득세를 계산할 적에도 주택수 산정에서 빠진다라고 돼 있는데, 그 1억 원이라는 이 기준 자체가요, 사실은 우리가 실제로 거래하는 금액 기준이 아니라 공시가격 기준으로 표현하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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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우리 지방세법 표현하면 이제 시가표준액이라는 개념인데, 이게 재밌게도 단독주택이 됐건 공동주택이 됐건 이미 집으로 완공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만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실 입주권이나 분양권 상황에서는 사실은 시가표준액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입주권, 분양권은 금액과 상관없이 주택수의 카운트에 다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네. 네.
그런데 우리가 분양권에는 주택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오피스텔도 분양권이 있을 수 있거든요.
있죠.
오피스텔은 또 금액에 상관없이 주택수 대상에 들어가진 않아요.
네, 네.
네.
그렇군요. 분양권이 이 어떤 프리미엄을 위해서 많이들 청약을 하고 또 이게 거래가를 하다 보니까 이번 부동산 대책에서도 분양권에 대해서 또 양도세 강화 조치가 시행됐습니다.
네.
예. 이 단기적인 매매 차익에 대해서 많이 과세를 하겠다 이런 취지인데요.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일단은 세법에서는 우리 흔히 단기 매매한 부분에 대해서는 페널티가 있어요.
네.
우리 흔히 단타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이 단기라고 하는 개념 자체가 일반 부동산은 2년입니다. 일반 부동산. 그래서 1년 미만일 때는 50% 세율을 적용하고 2년 미만일 때는 40%. 2년이 넘어가야 이제 기본 세율이 들어가도록 되어 있는데, 주택과 입주권은 그 단기 개념을 1년으로 보도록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주택이나 입주권은 1년 이내에 팔면 40%, 1년 이상이 되면 이제 기본 세율이 들어가도록 돼 있고, 그러면 분양권은 어떻게 들어가느냐?
네.
분양권은 기존의 일반 부동산으로 봤어요. 그래서 1년 이내일 때 50% 세율을 적용하고, 그다음에 2년 이내일 때 40%, 그리고 2년 이상이면 기본 세율을 적용하는데, 다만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분양권을 매각할 때에는 보유기간과 상관없이 이제 50% 세율을 적용을 해왔습니다.
네.
그런데 이게 이제 개정세법에 의해서 이제 변화가 생기게 되는데, 일단 단기의 개념의 과세를 좀 더 강화를 했어요.
네.
그래서 주택과 입주권 같은 경우에는 1년 이내에 팔면 무려 70% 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이게 지방소득세 포함하면 77%가 되는 거고요.
오.
2년 이내에 팔면 지방소득세 포함해서 66%를 적용하도록 돼 있습니다. 분양권은 더욱더 강화를 했는데요.
네.
1년 미만은 70%, 그다음에 1년 이상은 60% 적용되는 거는 주택과 입주권과 동일합니다.
그렇네요. 예.
다만 분양권 같은 경우에는 2년 이상을 보유하더라도 무조건 60%예요.
아.
기본 세율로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거고요.
그렇구나.
그다음에 지역 불문한다라는 거죠. 기존의 분양권은 조정 대상 지역 내에서 기간과 불문하고 50% 세율을 적용을 했다면 개정세법에 의하면은 이제 지역과 기간 불문하고 무조건 60% 세율이 적용이 된다라는 건데, 이건 이제 시행일이 아직 조금은 여유가 있습니다.
네. 언제부터인가요?
2021년도 6월 1일 이후에 양도하는 건데, 예, 여기도 제 생일이네요.
내년 6월이네요. 네. <laughs> 아, 그러네요.
네. 네, 약간의 이제 퇴로를 준 거죠. 그 이전에 매각한다면 이제 중과세에서 피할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요. 분양권은 그동안은 2년 이상 가지고 계셨으면 일반 세율로 과세를 했는데요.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년 6월 이후에 분양권을 양도하시면요. 60%로 과세를 합니다. 60%.
그렇습니다.
예, 거의 뭐 매매 이게 뭐 거의 절반 이상을 가져가니까요. 분양권 이 매매 차익 올리고 프리미엄 받으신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안 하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맞습니다. 특히나 이게 조정 대상 지역 여부를 불문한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불문하고 전 지역이 그렇습니다.
전 지역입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요. 이 분양권이라는 게 너무 세금이 강하다 보니까 당연히 세금은 내야 됩니다. 이렇게 규정되면 내야 되는데 일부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면요.
네.
저 리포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4만 3천여 가구가 들어서는 위례 신도시 공사 현장입니다. 최근 이곳에선 수억 원의 웃돈, 이른바 프리미엄이 붙은 아파트 분양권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매수자가 부담해야 하는 것은 웃돈만이 아닙니다. 거래 가격을 낮춰 신고하는 이른바 다운 계약서 작성도 공공연히 요구받습니다.
다운 쓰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근데 많이는 매도를 잘 안 하세요. 장착하면 다운 많이 쓰세요.
이곳은 강남권 보금자리 주택지로 조성된 곳입니다. 자, 이렇게 분양권에 대해서 과세가 강하다 보니까요. 이른바 다운 계약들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결국 이제 매도 가액을 줄여서 신고를 하면서 파는 사람이 양도소득세를 좀 줄이는 거거든요.
네.
다운 계약은 분명히 변칙입니다. 불법이고 탈세입니다.
네, 네.
그런데 어떻게 그래서 얘기를 하느냐. 거래 금액은 그대로 하되 양도세를 매수자가 대신 내주는 식으로 요즘에 그렇게 계약을 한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렇습니다.
예.
네, 네.
세금을 대신 내주는 계약이야 뭐 자유 아니냐, 이건 불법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 그렇습니까?
일단은 우리가 이제 어차피 이제 부동산이 됐건 분양권이 됐건 이제 매매 계약은 사적 계약이니까 사적 계약은 자유니까 뭐 불법 아니지 않느냐.
네. 네.
예, 불법 아닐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도 세금은 내셔야죠.
세금을 내야죠.
세금은 당연히 세금을 내야 되죠.
예, 예, 예.
한편으로는 좀 이해가 가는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
음.
매수자 입장에서도 다운 계약서를 용인해 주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음.
어떤 경우냐면 물론 이제 이해관계를 같이 하니까 그런 경우가 있겠지만 어차피 1세대 1주택이신 분들은 내가 다운 계약서로 취득을 하더라도 나중에 매각할 때 나는 어차피 비과세 받으니까 이 기회에 차라리 거래 금액이라도 낮춰주면 다운 계약서 오케이 해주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네. 네.
하지만 사실 이 부분은 다운계약서 자체가 이게 이제 탈세하고 연결이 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다음에 사적 계약에 의해서 양도소득세를 매수자가 납부해주는 조건을 다뤘다 하더라도 사실은 원래 그 매도자가 납부해야 될 이 세금을 상대방이 대신 납부를 해주게 되면은 어떤 상대방의 채무를 대신 갚아준 걸로 해석하거든요.
그렇습니다.
이 부분은 세법에서 증여로 해석하도록 하고 있어요. 중요한 거는 증여를 받은 사람에 해당하는 사람이 이제 증여세 상당히 나오고, 나중에 조사에 의해서 만약에 이게 불거질 경우에는 가산세도 증여세만큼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양도세를 뭐 대신 내주는 계약 자체는 뭐 불법이라고 할 수 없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정확히 세금 신고가 이루어져야 되고요. 뭐 증여라 그러면 증여세를 내야 되고, 그리고 결국 그것도 이제 거래가액이 높여지는 거기 때문에요.
네.
결국 양도세 같은 걸 더 내야 될 수 있고, 그러다 보면 굳이 그럴 필요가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장 좋은 거는 실거래가 그대로 신고하시고요. 그대로 세금 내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근데 물론 분양권 과세가 좀 세긴 셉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 예, 뭐 마음은 좀 아프지만 뭐 어쩔 수 없습니다.
네, 네, 네. 네.
제도가 그러니까요. 예.
네.
자, 그런데 이렇게 양도세까지 대신 내주면서 분양권이 거래되는 이유가 요즘 분양권이 씨가 말랐어요. 예, 뭐 아파트 분양도 지금 많이 많이 없고요.
네, 네.
그리고 이 분양권에 대해서 또 거래하는 제한들이 많이 생겼다 그러더라고요.
네, 네, 네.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사실 분양권을 팔고 싶어도 팔지 못하고 사고 싶어도 사지 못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그렇게 됐죠.
우리가 보통 과밀 억제권역으로 묶여있는 지역 내에, 사실 보통 과밀 억제권역으로 묶여있다라는 것은 그만큼 관심의 대상이 되는 지역들이죠. 그런데 이 지역 내에 묶여있는 경우에는 이 분양권 전매 자체가 금지가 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매도 자체, 매입 자체가 좀 어려운 거죠.
네. 네.
다만 이제 여기서도 조금 불법이 적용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미 이제 당사자들끼리만 계약을 하고 나중에 완공되고 일정 기한 이후에 명의를 변경하는 조건을 이제 이면 계약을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거 역시 상당히 위험하니까, 예, 이거 세금하고도 연계가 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굉장히 주의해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아마 대부분의 수도권하고 광역시는 분양권이 소유권 이전 등기 때까지 분양권을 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나중에 넘겨주겠다는 식의 계약을 맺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상당히 위험하니까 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위험합니다.
그런데요, 분양권이라는 게 사실 집 한 채 있는데 자꾸 낡아서 뭐 새 집으로 옮겨가기 위해서 분양을 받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분양권을 사는 경우도 있고요. 그런데 이 경우도 1세대 2주택이라고 보는 건 좀 가혹하지 않나요?
조금 그렇게 해석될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런데 우리가 분양권 자체를 주택으로 보게 되면은 2주택으로 구분되니까 억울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분양권은 아직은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입주도 불가능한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세법에도 융통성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일시적 2주택에 해당하는 분양권 같은 경우에는 구제 방안이 실질적으로 있고요.
아.
그리고 이게 입주권도 그 사례가 있어요.
아.
이미 입주권 같은 경우에는 기존 세법에 의해서 입주권을 주택으로 간주하는 규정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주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입주권을 추가적으로 구입하면 2주택으로 보기는 합니다.
네. 네.
다만 입주권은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들어갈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완공 시점으로 뒤로 밀어줘요.
아.
그래서 그 입주권이 주택으로 완공되고 나서 2년 이내에 기존 주택을 매각을 하면, 물론 조건은 또 있습니다. 완공된 주택으로 전부 세대 전원 이사 간다는 조건이 당연히 달아야 되겠죠. 이 경우에는 유예기간을 뒤로 밀어주는 효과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분양권도 그 효과를 그대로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네.
조금 더 시행령으로 보완이 돼야 될 필요가 있고요.
네, 정부에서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뭐 집을 현재 살고 계신데 자꾸 낡아서 입주권이나 분양권을 취득하셔도 그게 집이 될 때까지 이렇게 제도를 좀 완화해주는 그런 것들이 규정이 있으니까요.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오늘 속고 살지마에서는 분양권, 너는 도대체 정체가 뭐니? 라는 주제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저희 그 여의도 5번 출구, 저 국민은행 최고의 그 재테크 전문가들이 만드는 여의도 5번 출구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속고 살지마 여기까지입니다.